어, 이번 시간에는 음, 증권투자론 십 주차 어, 산업분석에 대한, 대한 어, 문제 중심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음, 문제, 첫 번째 문제는 이거네요. 어, 다음 중 어, 산업분류 기준을 제시하는 곳이 아닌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업분류 기준을 그, 어, 제시하는 곳이 에, 어디냐면은 한국은행, 통계청, 증권거래소, 상공회의소 이렇게 돼 있는데 한국은행은 산업분류 기준을 제시합니다. 한국은행에서는 한국은행에서 나오는 중요한 어, 자료가 어, 기업 경영 분석이라는 자료가 있는데 여기에서 그 산업분류를 제시하고 산업별 어, 재무비율도 어, 평균값으로 제시해주고 있죠. 통계청은, 통계청은 이제 그 재경부 산하기관인데, 뭐 재경부는 옛날 이름이고 지금 지시, 아니, 음, 기획재정부라고 하죠. 기획재정부, 기재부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에서는 어, 한국 산업 <clears throat> 표준분류라는 것을 제시를 해요. 여기에서 그 산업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어, 또 이제 증권거래소에서는 어, 여기 이제 한국 산업 표준분류는 그 업종별로 분류하다 보니까 뭐 수산업, 또 제조업, 건설업 이렇게 돼 있지만 사실 제조업이 제일 많잖아요. 그러니까 제조업을 좀 더, 어, 세부적으로 나눠서 정보를 어, 이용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해서 이제 증권거래소에서는 그 주식 시세표를 제시할 때 그 산업 분류를 나눠서 하는데 제조업을 세부 분류하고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상공회의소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게 없죠. 다음 산업분류 기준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어, 한국은행은 금융업의 분류가 자세하다. 그런 거는 없습니다. 어, 한국은행이라고 해서 은행이기 때문에 금융업을 더 자세히 분류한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통계청에서는 어, 한국 표준 산업분류를 제시한다. 어, 맞죠? 이건 맞는 말이네요. 어, 증권거래소는 어, 제조업의 분류가 자세하다. 맞습니다. 이것도 맞아요. 답이 두 개네. 상공회의소의 분류 기준을 가장 많이 이용한다. 아, 그렇지 않죠.
한국은행은 어, 금융업의 분류가 자세하다. 그렇지 않고 통계청에서는 한국표준산업분류를 제시합니다. 한번 두 개가 다 되겠습니다. 이 번, 삼 번. 산업분류와 관련해서 성격이 다른 산업이 뭐냐? 어, 반도체와 바이오 산업, 녹색 성장 산업, 이동통신업 이렇게 돼 있는데, 어, 바, 어, 요 세 가지는 반도체, 바이오, 녹색 성장 산업은 바로 어, 성장 산업이죠. 그렇죠? 성장 산업. 그러니까 반도체 산업은 그래도 성장을 꽤 많이 한 거고, 그래서 그런데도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계속 늘어나니까 어, 성장산업이라고 아직도 성장산업에 포함을 시킬 수 있습니다. 어, 바이오 산업, 녹색 성장산업은 이제 성장산업의 초기 단계일 거고요. 이동통신업은 옛날에 성장산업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 이제 그 완전히 어, 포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성장산업으로 분류하기는 어렵고, 지금은 이제 어, 방어산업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방어산업. 어, 마이클 포터라는 사람이, 마이클 포터라는 사람이 산업 구조 분석에서 몇 가지 요인을 분석했는가? 그 본문에서 얘기했지만, 어, 마이클 포터의 산업 구조 분석 모형은 어, Five Forces 모델이에요. 그래서 오 요인 모델, 모형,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다섯 개죠, 다섯 개. 다섯 개가 뭐였습니까? 가운데가 산업 내 경쟁 관계예요. 알겠죠? 그리고 뭐 나머지는 뭐 다 아무 때나 해도 되죠. 어, 공급자와의 관계, 그리고 어, 구매자와의 관계, 또 산업 간 대체 관계, 대체 산업, 또 이쪽에서는 신규 기업, 신규 기업의 진입. 이렇게 해서 어, 마이클 포터의 어, 산업 구조 분석 모형은 어, 그림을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다섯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동차 산업과 대체 관계에 있는 것들을 모두 묶은 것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뭐냐 이거예요. 항공기 산업, 맞죠? 철도 산업, 철도 산업, 오토바이 산업 또 해당이 되고, 오토바이 산업, 항공기 산업, 항공기, 오토바이, 철도 산업 다 맞는 거죠. 그러니까 사 번이 막 다 모두 묶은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 용도가 좀 조금씩 다르죠. 그죠? 항공기는 뭐 운송, 운송, 여객 운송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죠? 여객 운송. 또 철도 산업은 여객뿐만 아니라 그 화물 운송도 되겠고요. 오토바이는 뭐 운송, 운송, 이동, 이동과 뭐, 어, 스포츠 관점에서 그런, 어, 수요 이런 것에서, 어, 대체 관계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산업 분석에서 공급자와의 관계를 분석해야 한다. 이때 공급자로 보기 어려운 것은 어디냐? 어, 우리가 그 공급자, 기업에 대한 공급자는 기업이 이제 제품을 생산할 때 필요한 요소가 두 개 아니에요. 하나가 그 원재료, 재료, 또 노동력, 이 두 가지입니다. 노동력. 그래서 어, 뭐 어디는 자본이라고도 해요. 뭐 마찬가지죠. 자본으로 어, 자본과 노동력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그때 자본은 재료죠, 재료. 그래서 재료와 노동력인데 이 재료를 공급해 주는 데가 바로 그 공급자가, 노동력을 공급해 주는, 노동력을 공급해 주는 데가 바로, 어, 노조가 되는 거죠. 노조. 여기는 거래처, 거래처가 되겠죠. 거래처. 또 재료로 그 공급을 하기도 하고 거래처에서 부품으로, 부품으로 공급을 하기도 하잖아요. 그러면 부품으로 공급하는 것은 그 거래처라, 거래처도 거래, 거래처도 큰 범위니까 굉장히 특별히 뭐 협력업체라고도 하죠. 협력업체, 외주업체.
어, 그래서 그 원자재 거래처나 어, 노동조합이나 어, 협력업체는 다 어, 공급자가 되겠고요. 어, 소비자는 그거를 제품을 소비하는 사람은 구매자와의 관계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 아까 봤던 어, 구매자와의 관계 여기서 보는 거죠. 여기서 공급자와의 관계는 여기고, 자동차 산업에서 수입차 딜러의 등장. 우리나라는 지금 어, 수입차를 어, 그 수입차를 국내에서 어, 생산을 공장을 가지고 생산하는 게 아니니까 딜러들이 주로 이제 수입을 해다가 팔잖아요. 그래서 그 딜러의 등장이 영향을 미치는 것이 뭐냐 하는 건데, 어, 일단은 수입차 딜러들이 많으면은 산업 내의 경쟁 관계가 더 이제 치열해지는 거죠. 그렇죠? 치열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러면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 좋은데, 우리가 지금 그 자동차 회사를 투자자 입장에서 볼 때는 안 좋은 거죠. 또 구매자와의 관계, 구매자와의 관계에서는 어, 소비자들은 그 더 좋아지지만 구매자와의 관계, 구매자들은 좋아지죠. 영향을 미치는 것은 복수의 투자자는 별로 안 좋겠네. 공급자와의 관계, 어, 수입차 딜러의 그 등장이 공급자와의 관계에도 영향을 주느냐? 그렇겠죠? 어, 왜냐면은 수입차가 많이 팔리기 시작을 하면은 그 공급자도 그 영향을 이제 받게 되겠죠. 장기적으로는. 그리고 어, 신규 기업의 진입 위험. 그 수입차 딜러가 이제 등장을 했다? 그것은 어, 신규 기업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그래서 신규 기업에도, 신규 기업의 진입 위험에도 어, 영향을 준다. 어, 맞겠네요. 그렇죠? 그럼 뭐, 다 맞는 거네요. 다. 그러니까 수입차 딜러가 등장을 하면은, 어, 제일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게 요거겠네요. 그렇죠? 산업 내의 경쟁 관계, 그리고 신규 기업의 진입 위험, 신규 기업이 들어오는 거니까 요 두 개가 직접적인 영향으로 가장 클 거고, 그 다음에 어, 구매자와의 관계, 내가 현대차 안 사고 이제 수입차 살 수도 있어. 그러니까 어, 현대차에서는 구매자에게 좀 더 그 옛날처럼 할 수가 없죠. 그렇게 잘해야 돼. 변화가 되죠.
공급자와의 관계. 공급자와의 관계는 조금 장기적으로 영향을 주겠네요. 그래도 영향을 주는 거죠. 그 수입차가 많이 팔리기 시작하면은 그 노조가 주장하는 그 강도가 약해질 거 아니에요. 파업의 강도가. 뭐 우리나라는 아직 뭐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그 수입차 딜러의 그 등장으로 공급자와의 관계도 영향을 주게 되죠. 모두입니다. 모두. 다만 어 제일 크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순서를 본다면은 요게 일 번 신규 기업이 등장하면 바로 신규 기업이 진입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것들이 여러 개가 되면 이제 산업 내의 경쟁 관계를 변화시킬 거고, 그 다음에 어, 구매자와의 관계에도 영향을 줄 거고, 장기적으로는 어, 공급자에도 영향을 주게 되겠죠. 그래서 어, 이 순서가 되겠습니다. 피엘씨의 순서가 뒤바뀐 거, 어, 도입, 그 다음에 성장, 도입, 성장, 성숙, 쇠퇴예요. 쇠퇴. 이 순서와 역과, 역으로 되어 있는 걸 찾으라는 거죠. 성장, 성숙, 쇠퇴. 이건 막, 어, 여기부터 보세요. 도입, 성장, 성숙. 맞고, 도입, 어, 성숙, 쇠퇴. 이것도 맞고요. 성숙, 쇠퇴, 성장. 이게 아니에요. 이게 어, 답이 되겠습니다. 산업의 수요가 포화 상태이고 매출과 어, 수익이 둔화되는 단계. 둔화된다는 거지. 둔화된다는 거는 이렇게 올라간 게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깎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매출과 수익이 둔화되는 건 여기겠네요. 그렇죠? 성숙기가 되겠습니다. 성숙기. 산업연관표와 관련된 학자, 학자는 누구냐? 어, 이 사람들은 다 누구였어요? 어, 경제분석에서 나왔던 그 경기순환 사이클에 대해서 얘기했던 사람들입니다. 어, 레온티에프가 어, 바로 산업연관표에 그 관련된 산업연관표를 처음 만든 사람이죠. 어, 다음 중 어, 산업연관표와 관련이 없는 것은 뭐냐? 행렬 형식이고, 어, 이건 잘못 들어갔네요. 어, 행렬 형식이고, 맞습니다. 이제 행렬 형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세로가 투입이고 여기가 산출, 맞아요. 한국 내에서 만들고, 답이 없다. 음, 문제가 조금 이상하네요. 음, 왜냐면은 행렬 형식은 맞고 세로 방향은 투입 내역이고 가로 방향이 산출 내역, 한국은행이 만들고 맞았습니다. 답이 없다. 어, 답이 있으니까 관련이 없는 것, 관련이 없는 것. 답이 없네요. 답이 없어. 그렇죠? 다 이 관련이 있는 것들이니까 관련 없는 것이 없으니까 답이 없다. 사 번이 맞습니다. 다음 중 어, 산업연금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단기 분석에서도 활용할 수 있다. 자, 단기 분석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어, 한국은행에서 분기별로 작성한다. 일 년에 한 번 작성합니다. 이렇게 쉬운 말이, 쉽게 이렇게 빨리빨리 작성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투입산출표와 같은 말이다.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특정 산업이 활황을 보이면 음의 관계가 예상되는 산업주를 어, 매도한다. 특정 산업이 활황을 보이면 이와 음의 파급 효과가 있는 어, 산업주를 매도한다. 맞네요. 이것도 두 개네요. 그러니까 여기에 모두 고르시오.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모두 고르시오. 자, 어, 이렇게 해서 어, 그 십 주차에 대한 어, 문제 중심 강의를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